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그리고 또한 유튜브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이 문제가 많은 교회, 고린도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감사하는 이 감사의 조건을 찾아서 기도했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서들을 보면 어느 교회나 또는 어느 개인에게 대하든지 사도 바울은 먼저 감사의 조건을 보았다라는, 긍정적인 것을 보고 그리고 또 그를 위하여 무엇을 기도할 것인지 기도의 제목을 먼저 찾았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을 살펴보므로 오늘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또 문제 많은 교회, 한국 교회를 어떠한 마음과 눈으로 바라봐야 하는지를 깨닫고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대하여 무엇을 감사하고 있습니까? 첫째로 언변과 지식이 풍족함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이는 너희가 그 안에 모든 일 곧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언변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걸 말하고, 지식이라는 말은 복음의 진리를 이해하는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었고 또 말씀의 지혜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같은 언변과 지식이 풍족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까닭은 6절 말씀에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6절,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고린도 교회에서 전했는데 그 말씀 전도의 뿌리가 깊이 박혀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복음의 진리를 확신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위에 문제가 많은 교회가 있습니까? 또는 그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에게서 감사의 제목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복음의 진리에 확실히 서 있음을 보고 감사를 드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든 성도들, 모든 교회들을 바라보면서 감사의 제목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음을 인하여 감사하고 있습니다. 7절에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언변과 지식에 풍족할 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은사에도 부족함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고린도전서 12장에 나오는 지혜와 지식과 믿음과 병고침과 능력과 예언과 영분별과 방언과 통역과 같은 이런 성령의 은사들이 충만히 많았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의 성령의 충만한 은사들로 인하여 감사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재림 신앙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7절 중반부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하심에 대한 대망, 이것이 이 초대교회의 큰 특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고 그리스도의 우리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재림을 준비하는, 주님 앞에 설 것을 항상 준비하는 종말론적인 삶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어떤 신학자는 참 그리스도인과 거짓 그리스도인의 이 판단, 구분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느냐 기다리지 않느냐로 판단할 수 있다라고까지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오늘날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종말론적인 신앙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언제 세상을 떠날지 몰라도 주님 앞에 서는 것이죠. 오늘 우리 안에 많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픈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삶의 걱정, 근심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그 반대로 모든 일이 잘 되고 또한 부유하고 경제적으로 모든 일들이 잘 된다 할지라도 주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그냥 모든 걸 놓고 떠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천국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성도를 주님께서 어떻게 인도해 주시는가? 8절에 보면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주님께서 주님의 재림을 대망하며 주님 앞에 설 것을 기대하며 사는 성도들을 세상 끝날까지 굳게 지켜주시고 책망할 것이 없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너희 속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룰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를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구원의 날, 주님의 보좌 앞에 서는 날까지 우리를 구원의 길에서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요? 누구를요? 주님의 재림을 대망하는 자들. 주님의 보좌 앞에 설 그날을 바라보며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모든 것들을 떠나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고 주님의 앞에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을 구원의 길에서 승리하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면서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런 소망을 가진 것은 다른 뭐 때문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 때문이 아니라 주님 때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이 자신의 확신과 소망의 근거는 무엇이냐? 신실하심, 즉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불변하심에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한국교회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무엇을 감사하고 계십니까? 이제 말씀을 마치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통해서 우리는 성도는 교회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하여 다시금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와 같이 죄악에 관영한 도시에 있었던 교회, 고린도 교회처럼 문제투성이였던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한다. 하나님의 교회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를 존중히 여기는 자가 진정한 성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를 존중히 여기는 자가 진정한 성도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헐뜯고 비방하고 욕하는 사람은 결코 온전한 하나님의 성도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말하기를 하나님을 아버지로 교회를 어머니로 섬기지 않으면 진정한 성도라고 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또는 어떤 분은 교회의 세 부류로 나눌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교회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신자, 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려고 하는 성도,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아버지의 교회를 헐뜯고 비방할 수가 있겠습니까?
찬송가 작시자 드와이트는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이 교회에 위하여 늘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라고 찬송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귀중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감사의 기도처럼 우리 교회가 말씀을 가르치는 언변과 복음의 진리를 이해하는 지식이 풍족하고 그의 모든 성령의 은사에 부족함이 없고 풍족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주님이 오시는 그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워지는 우리의 선한 이웃의 모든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